김해 장유도서관이 다음달부터 장기 휴관에 들어가면서 시민 한 명당 100권까지 책을 대출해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행사 첫날에만 1000여 명의 시민이 몰리기도 했는데요. 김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김해 시립 장유도서관입니다. 대출 창고 앞에 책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만화부터 소설까지 장르도 다양합니다. 모두 한 사람이 빌리는 책입니다.
그러면 한 명당 몇 권까지 빌리셨어요?
저희가 1월 한 달 동안 특별 대출 들어가서요. 100권까지 대출 가능하세요.
100권요.
장유도서관은 휴관 하루 전인 오는 31일까지 시민 한 명당 100권까지 대출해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장유도서관이 탄소제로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선정되면서 오는 2월부터 약 10개월간 휴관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10개월간 그 휴관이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민 한 명당 100권씩 한꺼번에 대출을 해서 연말까지 장기 대출을 할 수 있는.
시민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오랫동안 집 근처 도서관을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아쉽지만 보고 싶었던 책을 오랫동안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장기 대출을 할 수 있는 기간에 좀 집에서 방학이나 1년 동안 책을 깊게 좀 읽을 수 있도록 틈나는 대로 와서 대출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집에서 책을 반복적으로만 읽었는데 도서관에 오니까 다른 더 좋은 종류의 책들을 읽을 수 있어요.
현재까지 대출된 책은 약 5만 3천 권. 장유도서관에 있는 책 18만 권 중 약 3분의 1이 시민들에게 장기 대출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